아, 추워. 아, 추워. 추우면 이렇게 썰매장 오고 해야지요. 다 얼었어. 미니 썰매장. 아, 손으로 떨어지고. 양서면 부용리 1, 2 얼음 썰매장 개장합니다. 내일 개장하는데요. 올 겨울엔 공짜입니다. 그리고 여기 동네에서 공동사업하고 있는 거거든요. 어디로 가지? 여기 길이 있어. 동네 어르신들이 공동사업하고 있는 건데, 올해는 이렇게 눈썰매장이 공짜고요. 여기 또 어르신들이 직접 한 간식거리, 여기 하우스에서 직접 만든 간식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따뜻한 난로랑 이 간식거리 먹을 수 있는 식탁, 저희 이렇게 시골에서 어르신들이 다 세팅해 놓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 오뎅도 있고 떡볶이도 있고 지금 저희 맛있는 음식 준비해 놓고 있고요. 커피도 있고 컵라면도 있을 거예요.
야, 이거 너 언제야, 끈?
낙캠보님은 자, 이게 설치해주고 있어요. 가스 설치해주고 테이블 설치해주고. <laughs> 빠지는 데가 없어. 여보, 모자 너무 이쁜데 어디서 났어? <laughs>
그러면 송금하실 거죠?
안녕하십니까. 노빠꾸 노브레이크 아줌마. 오늘은 여기 양평 양수리에서 인사드립니다. 저희가 지금 양평 양수리에 와 있는 원인은 여기 보십시오. 여기 얼음 썰매장을 개장하였거든요. 그런데 전부 다 공짜예요. 여기 공짜, 공짜. 무료로 올 겨울에 무료로 개장하여가지고 이게 마을 어르신들이 공동 사업으로 해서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와서 이용해 주시고 여기서 즐기라고 소개해 드리려고 지금 영상 올리고 있습니다. 너무 재밌어요. 춥다고 집에만 있지 말고 이렇게 신나게 놀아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놀러오세요. 양평 양수리로 놀러오세요, 여러분. 네, 편집할 테니까 그냥 찍으면 돼.
가자! 가자! 너무 신이 나요. 춥다고 집에만 있지 말고 놀러 오세요. 썰매.